다음 천오백이십삼 번 문제 풀어볼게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점 삼, 영하고 이, 삼이 있어요. 이것을 직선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각각 C, D라고 하겠대요. 그러면은 이 가운데 지나가는 게 정확히 y는 x가 되겠죠. 이 좌표가 삼, 이고 이 좌표가 영, 삼이 되겠습니다. 그렇게 됐을 때 그럼 삼각형 자체가 요 빨간색 삼각형이라는 거하고 그 다음 파란색 삼각형 얘네 요 두 개의 삼각형도 서로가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 되겠지. 구하라고 하는 거 내부에 있는 요 넓이를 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보면은 일 번과 이 번의 넓이가 똑같아야 돼요. 대칭 이동했으니까. 내가 지금부터 문제 풀 거는 하나의 넓이를 구해서 두 배를 하면 되겠다. 이렇게 풀면 되겠죠? 그럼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? 얘가 밑변일 때 요 교점에서부터 여기까지 요게 높이, 이렇게 넓이를 풀도록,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두 개의 점을 찾으면 돼요. 첫 번째는 아까 집었던 여기 P, 다음 두 번째는 여기 Q. 이렇게 두 개 찾으면 문제 풀 수 있을 것 같아. 자, P라는 점을 먼저 구할 건데 P라는 점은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과 오디를 지나는 직선의 교점이죠. 그래서 오디를 지나는 직선의 식을 적어보면은 영, 영과 삼, 일을 지나니까 y는 삼분의 이엑스 이렇게 될 거고요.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을 보면은 기울기가 여기에서 여기로 바뀌었으니까 x가 일만큼 변할 때 y는 삼만큼 내려가요. 기울기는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가 x절편입니다. x 빼기 삼이라고 적어주면 빼기 삼 엑스 더하기 구라고 식이 나오겠죠. 그래서 얘네들의 교점부터 구하면은 p를 구하는 게 되겠어. 교점 구합시다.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구는 삼분의 이 엑스, 그러면 구라는 게 삼분의 삼분의 이 더하기 구, 삼분의 구니까 삼분의 십일 엑스. 그래서 x는 십일분의 이십칠이 되겠습니다. 숫자가 좀 더럽네요. 십일분의 이십칠, 콤마 y좌표, 얘가 간단하죠? 그럼 삼분의 이 곱하기 십일분의 이십칠이니까 나누면 구고 이, 구, 십팔이어서 십일분의 십팔이다. 요렇게 첫 번째 필요한 점이 나왔고요. 다음 두 번째 피큐를 구합시다. 네, Q는 잘 보면은 y는 x하고 여기하고의 교점이니까 아까 구해놓은 거는 x일 때 라고 하면 되겠죠? 그럼 사 엑스는 구일 때니까 x는 사분의 구일 때, 그럼 요점의 좌표는 사분의 구, y는 x의 점이니까 사분의 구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거 다 구했어요. 오큐의 길이를 구하면 돼요. 근데 오큐의 길이가 여전히 y는 x를 지나가는 선분의 길이죠. 그럼 한 변의 길이의 루트 이 배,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루트 이 배, 그 다음 P에서부터 요 y는 x까지의 거리 P와 Y는 x의 거리, 이게 내가 찾고 싶은 높이가 될 거니까요. 구하면은 루트 이분의 절대값 x 빼기 y니까요. 십일분의 이십칠 마이너스 십일분의 십팔이 돼서 얘는 십일 루트 이분의 구가 되, 구가 되겠죠. 좀 정리해주면은 이십이분의 구 루트 이가 내가 찾는 높이가 되겠어요. 삼각형 넓이 구합시다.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 사분의 구 루트 이 곱하기 이십이분의 높이 구 루트 이를 곱하고 이 전체가 두 개 있어야 내가 원하는 거의 넓이가 되겠죠. 전체 정답은 이렇게 약분되고 이하고 이하고 요거 하나 약분돼서 사십사분의 팔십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